안녕하세요. 중고바로사입니다. 애플워치가 삼성보다 나은 점이 무엇일까요? 최근 한 인터뷰에서 애플의 감지 및 연결성 담당 론 황 부사장은 애플워치가 낙상 감지를 구현하는 방식은 매우 첨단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실제 사용자의 데이터를 굉장히 오랜 시간 축적해 다양한 상황에서의 낙상 사고는 물론 사용자들의 일상적인 생활 습관까지 반영했다고도 합니다. 애플은 최근 watchOS 운영체제 8 업데이트를 통해 애플워치의 낙상 감지 기능을 한 단계 개선했습니다. 중고의 애플워치 처분하고 신형 기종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싶은데 처분할 곳이 마땅치 않아 고민이라면 애플워치 등 각종 전자기기를 당일 최고가로 매입해드리는 중고바로사로 문의주세요. 전화, 문자, 카톡으로 문의주시면 업계 최고가로 견적을 내드리고 즉시 현금으로 매입금을 입금해드립니다. 택배, 퀵으로 방문 수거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추가 비용을 전부 부담해드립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남겨주세요.